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진호입니다. <clears throat> 예, 안녕하세요. 아, 요즘에 영상 핫하더군요. 예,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요즘에 그 쿠키런, 저 한 이 주 전에 올렸던 쿠키런이 예, 조회수가 무려 벌써 이 주 만에 만을 돌파했습니다. 예, 저 주제에 많이 돌파했던, 돌파했더라고요. 예, 아, <laughs> 감사합니다. 예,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요즘 좋아요도 진짜 꾹꾹 조심, 예, 잘 눌러주시고, 예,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예, 그래서 제가 오늘 이번에 쿠키런 서버, 네, 바로 일 점 오 점 이의 쿠키런 서버를 준비했는데, 예, 이거 쿠키런 서버가 그, 그, 유, 이게 엄청 유명하더라고요. 예, 이게 엄청 유명한데, 어, 이거 뭐야, 이분 나랑 공룡 스킨이 똑같아. 스킨이. 아니, 아니, 너 내 멤버니? <laughs> 하여튼 그 정말 핫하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쿠키런 서버 일 점 오 점 이 채널을 예, 한번 해볼 건데요. 이게 그것처럼은 엄청나게 핫하지 않, 않을 것 같아요. 왜냐면 그게 그것도 없고 있는데, 어우, 사람들 봐. 사람이 엄청 많아요. 지금 이게 어, 열두 시인데도 지금 이만큼 있다는 거는 이게 보니까 엄청 많더라고요, 사람이. 예, 서버 사람이 엄청 많아지던데 한번 간단하게 빨리 진행해 보겠습니다. 이게 레벨 제가 일인데 이게 처음 시작하면은 여기 보시면은 이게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잘 모를 거예요. 예, 여기서 시작하면은 쿠키를 얻어야 되거든요, 여러분들. 자, 쿠키는 여기 가시면 있습니다. 네, 푸드는 여기 가서 예, 생명받기 이렇게 하시면 생명을 받을 수 있습니다. 예. 자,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일단 간단하게 해볼 건데요. 어, 이거는 제가 이제 자주, 이 서버를 자주 할 줄 모르겠어요. <clears throat> 만약에 자주 하게 된다면은 뭐 시청자분들이랑 같이 할 생각도 있고. 자, 일단 출발합시다. 화로 입장! 오, 여기 보시면 점프맵 관련 아이템이 있어요. 이거는 오른쪽을 클릭하면 상대방들이 안 보이고, 어, 이거는 빠른 스타트를 하는데요. 자, 십 초 후에 자, 시작합시다. 신나게 달려보자고! 오, <laughs> 신나게 달려보자고! 좋아요. 이게 쿠키런, 이거 밟으면은 이상한 죽더라고요. 예, 저걸 밟으면 그냥 꼴까닥합니다. 예, 좋았어. 그리고 한 스테이지가 넘어갈 때마다 이렇게 아이템을 주더라고요. 예, 코코, 이게 코코아 콩하고 십 코인을 주는데, 이 레벨업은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요. 레벨업, 이게 다 깨면 레벨업 되나?
호잇. 아, 근데 이게 이게 돈 주고 사는 게 있더라고요. 진짜 혈제. 어우, 저 <laughs> 내 앞에 사람이 죽었어. 내 앞에서 사람이 죽었어. <laughs> 내 앞에서 사람이 죽더니. 오, 좋아. 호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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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헛 헛 헛 헛 헛 헛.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아, 이게 이제 파쿠르 점프맵 절대 안 한다고. 근데 아, 이게 워낙에 핫하기 때문에 아, 진짜 그 저번에 찍었던 쿠키런 대박이에요. 조회수 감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뭐 여러분들이 쿠키런 서버는 안 하냐라는 질문 때문에 해봅니다. 오케이! 오, 나 여기가 처음이야. 오, 대박! 이거 뭐야 이거? 미스터리 상자? 좋아! 갑시다. 느끼한 치즈. 아, 이게 뭐 하는 거죠? 아, 반죽 제작. 아, 이게 사 스테이지까지는 이런 아이템을 주나 보네. 오, 대박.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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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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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Headsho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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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 헤, 헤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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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드가! <laughs> 오, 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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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쩔어. 육 스테이지, 오, 백 코인? 오, 대박이에요, 대박. 지금 저밖에 없습니다, 저밖에. 아! <laughs> 아, 깝네요. 아, 제가 이게, 오, 육 스테이지까지 일단 깝습니다. 오, 대박인데? 이거는 이제 돈을 바꿔주는 거고. 오케이. 이 코코아는, 이거, 이거 마른 덤불은 여러분들 어떻게 사용하는지 잘 모르겠거든요? 예, 유튜브 분들이 이거 마른 덤불 어떻게 쓰는지 좀 가르쳐주세요. 예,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아니, 초보라. 뱅크. 어디 보자. 일반 반죽. 오. 미스터리 반죽. 이 느끼한 치즈. 이거 어떻게 쓰는 거지? 아, 숙성된 반죽. 아, 달콤한 반죽, 달달한 반죽, 느끼한 치즈. 아, 느끼한 치즈는 반죽 재료구나. 어. 아, 코코아 콩이 여기서 쓰러지네요. 일반 반죽이 필요하구나. 아, 저거로 이제 일반 반죽으로 쓰는 거구나. 아하. 아, 대충 알 것 같아요. 예. 자, 일단 돈을, 여, 여기서 돈을 바꿀 수 있어요. 여기 보시면 환전이 십 코인에 백 코인이 들어가요. 열 개. 됐고. 갑시다. 하, 와, 사람 많네. 자, 일단은 간단하게 여기서 아이템을 넣어놓고.
어, 칠 단계 가, 칠 단계까지 가는 게 그렇게 힘드나? 아, 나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게 몇 단계가 끝인지 잘 모르겠어요. 예. <clears throat> 몇 단계가 끝인지 잘 몰라서 일단 한번 더 해보겠습니다. 갑니다. 뾰롱. 자, 갑니다. 좋아. 이걸 누르면 사람들이 안 보여요. 플레이어들이 아예 안 보입니다. <clears throat> 그렇기 때문에 저는 집중해서 할 수 있죠. 자, 갑시다. 좋아. 이게 십 초에 한 번씩 쓸 수 있어요. 좋았어. 호이. 이렇게 하면 이제 사람이 보이는 거예요. 좋아. 호이, 호이. 오케이. 이걸 이제 계속 할지. 이게 용감한 쿠키, 그런 쿠키가 다 있더라고요. 쿠키들이. 예, 그렇기 때문에, 예, 쿠키들을, 어, 한번 써볼까라고 생각했는데, 아, 이게 살 수 있는데 너무 비싸. 십만 원이야, 십만 원. 예, 그렇기 때문에 좀 오바 같아서. 근데 뭐, 충분히 저는 잘하기 때문에. 아, 야, 내 앞에서 비켜, 새끼야. 이게 녹아가고 있더라고요. 이렇게. 이게 대각선으로. 야, 앞으로만 쭉 가면 안 돼요. 대각선으로 이렇게 딱, 딱, 딱. 저 사람, 저, 저 사람도 저렇게 하잖아요. 대각선으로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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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헛, 헛. 궁뎅이, 궁뎅이. 헛. 저거 봐, 저거 봐, 저렇게. 봐봐, 나랑 똑같죠, 지금? 오케이. 오케이. 오. 어이, 개쉽네. 아! 아. 아, 나, 간다. 어, 쿠키 부스러기? 아. 좋아. 갑시다. 아, 한, 일단 칠 스테이지까지는 가볼게요. 이게 몇 스테이지까지 있는지 몰라서 일단은 최대한 갈 수 있는 데까지 계속 해보겠습니다. 이거 레벨업은 어떻게 하지? 오케이. 신나게 달려보자고. <laughs> 삐로로로로. 오케이. 좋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뭐 여기까지는 쉽죠. 일단 제가 해본 결과 오 스테이지까지 쉽습니다. 사 스테이지까지 가서 그 느끼한 상, 아, 그 미스터리한 상자를 많이 얻어야지 여러가지 쿠키를 만들 수 있는 것 같고, 어, 그리고 일단은 가장 중요한 거는 몇 단계까지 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제. 예. <laughs> 이게 패치됐더라고요. 저번에 원래 한번 했었는데 그때는 사람이 너무 많아서, 예, 멤버들이랑 하려고 했는데 사람이 진짜 너무 많아가지고 렉이 개쩔었어요. 그래가지고 아예 진행하기가 어려울 정도로 렉이 걸려가지고 영상을 안 찍었는데, 어, 지금은 저 혼자 하니까 사람도 없고 하니까 지금 딱 찍으려 합니다. 예. 좋아. 삼 스테이지. 아, 사 스테이지구나. 아, 오 스테이지에서 그 상자 주는 거구나. 좋아.
이 파쿠르 맵은 해본 결과 지오메트리 대시도 그렇거든요. 오케이, 어떻다. 다들 그러시더라고요. 멈추지 말라고. 절대로 멈추지 말라고 하는데, 아, 이게 멈춰야, 이렇게 멈춰야 돼, 한 번은. 좋아. 그 다음 대각선으로 이렇게. 아! 뭐야! 판단하고는, 와, 욕 나올 뻔했다, 순간 진짜. 와, 판단 꼬라지하고는, 와. 백코인, 나이스. 오케이. 와, 판단하고는, 와, 진심 개썩었는데? 와, 진짜. 어. 자, 갑시다. 아, 이거, 씨. 아, 깰 수 있을 것 같은데, 진짜. 어, 야, 판단 개고지네, 그냥. 야, 이쁜데요? 야, 이쁜데. 자, 갑시다. 와, 판단하고는 진지해. 와. 야, 그게 걸려, 왜. 아, 진짜 개어이없네. 좋았어. 호이, 호이. 호이, 호이, 호이자. 점프, 점프, 점프. 아, 맞아. 그리고 여러분들, 그, 요즘에 다들 그러시던데, 아프리카 티비 안 하시냐고 하시는데, 아, 하고 싶은데, 무서워서 못하겠습니다. 예, 아직, <laughs> 진짜 무서워서 못하겠어요, 방송. 좋아요. 아, 그리고 맞아. 저 다음 주 화요일날, 거기 가요. 게임 크리에이터 데이. 예, 씨제이에서 연락 왔더라고요. 그래서 갑니다. 예, 떨려요. <laughs> 근데 아는 사람이 없어가지고 애플님 빼고는. <laughs> 예, 아. 자, 일단은 게임 집중합시다. 이게 원래 에프 원 누르면 더 집중되는 법이에요. 네, 좋았어. 좋죠. 호이차, 호이차. 어, 지렁이 아니요. 어이구. 오씨, 떨어질 뻔했다. 헛, 헛, 헛. 이제 오 스테이지까지는 그냥 강 깹니다. 일단은 오 스테이지까지는 그냥 깨기 때문에. 좋아. 어, 쿠키 좀 먹어주고. 좋아. <clears throat> 자, 오 스테이지까지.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좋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오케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오씨, 떨어졌다. 오, 오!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가게 왔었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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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굳이 달릴 필요가 없잖아. 그쵸?
오케이. 오케이. 오! 어, すごいね! 칠 스테이지 ですね! 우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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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떨려, 개떨려. 하나, 둘. 와, 뭐야, 이거! <laughs> 오케이, 칠 스테이지, 칠 스테이지. 어, 대박, 대박 사건. 나 설탕, 미스터 상자. 간다! 아, 달탕한 사탕수수. 됐고, 코코코. 이 설탕은 여러분들, 이거 저한테 이게 아이템을 뭐에 뭐에 써요라고. 아, 설탕이 반죽이었나? 오이? 이야, 죽여주네, 백일. 자, 스폰에 가서. 짤지는 칠 스테이지. 아, 칠 스테이지까지 됐고. 일단, 와, 레벨 삼십육은 뭐야? 와, 레벨 삼십육은 진짜, 와, 얼마나 많이 한 거야, 이게. 거의 초창기 때부터 한 건가? 어? 이 texture pack이 있나 본데? 좋아. 오케이. texture pack이 있나봐요, 서버에. 누가 주나 본데? 오케이. 좋았어. 자, 여러분들, 어, 어떻게 짜야겠네요. 저거를 texture pack에 카페 공지에 있답니다. 제가 이거 죽고 나서, 이거 죽으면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좋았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오케이. 삼 스테이지 클리어. 일단은 제가 제가 지금 최대 칠 단계까지 가는데, 칠 단계. 아, 오케이. 죽고. 됐고. 한번 제가 이제 한 texture pack을 끼고 오겠습니다, 여러분들. 잠시만요. 잠시만요. 자, 여러분들 바꾸긴 바꿨는데, <clears throat> 예, 이거거든요. 이건데, <laughs> 뭐, 달라, 달라진 게 했네요. 이게 지금 쿠키런 그 카페에, 예, 올라온 texture pack이라고 합니다. 오, 오, 괜찮게, 괜찮, 오, 나쁘진 않네요. 예. 우와. 어, 쿠키를 변신했네. 우와. 이게 texture pack인데, 어, 뭐, 아까보다 밋밋한 거보단 괜찮네요, 그래도. 예. 자, 일단 즐겨봅시다. 오케이, 좋아요. 칠 단계까지 꼭 간다. 오. 이 사람이 나 따라오는 것 같은데? 미?
자, 갑시다. 호잇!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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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점프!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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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좋아. 이 사람 왔나? 과연 왔을 것인가? 저, 아, 저기 뒤에 계시네. 언제 왔대? 오케이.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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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레벨 몇이었어요? 아, 레벨 일이야? 아, 새끼가. 좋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 아! 아씨. 아, 더 많이 갈 수 있는데. 아. 아, 이분 지금 내 유튜브 찍는 걸 알고 있나 본데. 좋아요. 설마 내 구독자 아니야? 어허? <laughs> 아, 내 구독자 한 명도 없나 여기서? 자, 여러분들, 아, 꼭 칠 단계 가겠습니다. 한번은. 아, 칠 단계 가야 되는데 가기 너무 힘드네 생각보다. 좋았어. 빰, 빰, 빠르르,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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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바밤, 빰. 좋아요. 어, 텍스처 팩이니까 한결 괜찮은 것 같기도 하네요. 예, 엄청 괜찮은데요? 한결이 아니라? 좋아. 아, 맞아. 그리고 이거 제가 싱글 플레이 쿠키런 있잖아요. 그거 없어졌더라고요. 예. 제작자분이 글을 지웠나봐요. 예, 제가 그거 다시 하려고 했는데 <laughs> 글이 사라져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자, 일단은 뭐 집중합시다. 삼 스테이지, 삼 스테이지. 아, 상자를 다 모은 다음에 깔까? 이거 레벨업 어떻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나 레벨 계속 일이야. 진짜 다 깨야지 일업 시켜주나? 이걸로 이렇게 하면서 내 파쿠르 실력이 늘 수도 있어. 그래서 지금 지오메트리 대시를, 오케이, 얻었다. 지오메트리 대시를 지금 다시, 예, 지금 생각 중입니다. 좀 그게 괜찮은 컨, 괜찮은데, 아, 세 시간에 일 없이. 야, 세 시간에 일 없이 가면은 레벨 삼십육이면은 몇 시간이야? 와, 씨. 좋아. 오케이. 와, 우와, 코인 이쁘다. 우와! 오, 백 코인 이쁜데요?
아, 됐고, 일단 십 코인, 이십 코인이고 있고. 자, 일단 상자는 모으겠습니다, 제가. 아니, 아니, 이거, 이거만 까자. 오, 숨겨둔 딸기? 오. 아, 비켜봐! 에이, 나이스. 십 코인으로, 어, 어디 보자, 뱅크. 그러면 이백 코인 되겠네. 오케이. 뭐 일단은 이백 코인 만들고. 좋았어. 자, 일단은 간단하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쿠키런 서버를 일단 여기까지 하고, 아, 이게 엄청 많네. 네 개. 자, 일단은 여기까지 하고요. 쿠키런, 왜냐면 지금 사람이 많아지다 보니까 지금 갑자기 서버에 렉이 걸려요. 예, 지금 잔잔한 렉이 걸리기 때문에 일단은 오늘 쿠키런 서버는 여기까지 해보겠습니다. 네, 일단은 쿠키런 서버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 일단은 내 돈이 오케이, 십오 원. 야, 백 원짜리가 십오 원 있어요. 열다섯 개. 오, 나 천오백 원 모았어요. 와우. 자, 일단은 여러분들 족구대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자, 쿠키런 서버 여기서 끝내겠습니다.